오! 미국 street의 뒷골목.
예.
엘에이에 왔습니다. 저희 이제 리프트 탈 거예요. 우버랑 같은 car sharing 그거고요. Hi. 진짜 텐트 많다 여기. 여기가 real 캠핑러들의 성지네. 어, 옷이라 그런지 느낌이 또 달라요. 어, 킥보드 많이 타네 여기 사람들.
아, 진짜 많이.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느낀 게 여기 엘에이 분들 운전이 좀 험하네요. 미국 스타벅스의 인기입니다. 줄 서서 먹어야 돼요. 드라이브 스루.
아, 저 뒤에구나.
오.
왔어.
오, what up, what up, 엠제이. 엘에이 local 엠제이 bro가 추천해준 이 미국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집이래요. Welcome, welcome. Hello. 최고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스타터가 있고 뭐 plate가 있고 사이드가 있고, 와, 무슨 치킨집이 코스 요리로 돼 있어요. 야. Thank you. 아, 이 바삭바삭한 소리 보소.
우와.
이게 뭐하는 종이 대신 식빵을 깔아주네요.
음, 여기는 이제 기름 빠지라고 식빵을 깔아줘요. 드셔보세요.
같이 사, 사이드로 코울슬로랑 이렇게 콩을 준다.
여기 보면은
음, 뭐야?
유에스에이에서 가장 맛있는 프라이드집.
왜냐면 이 자체가 동부에서 넘어온 거예요.
아무튼 거스치킨.
약품.
장난 아니에요.
음,
여기는 무조건 이십, 삼십 분 걸려요. 사람 많으면 시간 더 걸리고, 사람 너무 많으면 싫어서 잘 안 알려주는 그런 가게.
맛있다. 껍질에 간이 딱 돼 있네요.
하고 밖에는 바삭바삭한데 안에서 육즙이 흐르니까
음,
콩이 미국 가야 돼요.
이런 치킨은
음, 뭔가 매콤하고 맛있다.
진짜 겉바속촉.
음, 음,
응, 나 안 알려줄래. 안 알려줄.
늘 건데요?
안 돼.
나도
음, mac and cheese 찐 미국 맛. 겁나 살찌는 맛.
음, 뭐, 그 확실히 텐더보다는 이게 맛있어.
이야, tender. 음, 진짜 말 그대로 얇고 바삭하게 진짜 perfect.
텐더는 맛있어. 아, 얘네는 다 핸드메이드야.
거의 뭐 새거가 됐네요. 구십오 달러? 셋이서 십만 원이 나왔어. 지금 이제 산타모니카 피어부터 가고 있는데 역시 엘에이라 그런지 제가 하와이랑 라스베가스 있을 때보다 훨씬 다양한 사람들이 많네요.
어, 그런 거.
인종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마스크를 잘 쓰고 있는 것 같아. 마스크도 갖고도 있고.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사람들 되게 많네.
와, 원래 여기 차 다니는 길이거든요.
어, 시원해. 완전 시원해. 지금 주말이라 로데오 거리로 만든 거죠?
예, road clo road close.
우와.
다음에는 당신도 나랑 오지 말고 여자친구랑
에? 왜요? 저희 신혼여행 빨리.
하지 말라니까. 저 여기에 왔을 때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이고,
아, 너무 좋다 이 바이브. 이런 데서 보면서 맥주 한잔 하고.
음. 어, 원래 여기로 해변 내려갈 수 있는데 막아놨다. 막아놨네요.
추러스도 팔아요. 추러스. 오, 오, 겁나 섹시해. 와, 이분 너무 섹시해. 팁 무조건 줘야 돼.
이게 캘리 감성, 캘리 감성.
아, 캘리 감성. 와우. 네, 육십육 번.
저게 육십육 번 길의 끝이에요, 여기가.
아,
저거를 타고 가면 이제 뉴욕까지 연결되고, 물이 깨끗하진 않다, 하와이만큼. 여기 왜 이렇게 빨갛지?
근데 왜 이렇게 빨갛지 진짜?
그러니까 너무 빨간데? 해초 이런 거 같은데?
아, 도로 밑에서부터 절벽이 쫙.
저기 집 있는 거 보이죠? 집. 아, 여기 퍼시픽 파크 저 처음 오거든요. 이 안에는 애들이 탈 건 다 있네.
하나 타는데 뭐 오 달러, 팔 달러 요 정도? 아, 그냥 제가 생각했던 분위기 그대로예요, 진짜.
아, 진짜.
네.
산타모니카 비치 뒤에 길이 엄청 핫해요, 요즘에.
네. 아, 여기 아니고
스테이지를 보여주려고.
미국 스트리트의 뒷골목.
산타모니카 브로드웨이네요.
어.
얘는 아직도 있네.
어, 야, 이거
쇼핑거리인데 좀 약간 예쁘게 해놔서. 아, 문 많이 닫았네, 그래도 여기도.
젊은 감성 아이스크림. 망고랑 유비라는 맛이랑 섞은 거거든요. 아, 그, 네.
세이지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런 그 스케이트보드 타고 다니고 수영복 입고 그런 감성은 이제 베니스고,
아, 그 야외 막 맨몸 운동 하는 데도 있고 막 그런.
거기가 베니스 비치. 제가 뭐
아, 거기서 또 턱걸이 좀 땡겨줘야 이제. This is Korean shoulder, Korean back이다.
한번 언제든지 힘내세요. 자, 여기가 바로 베니스 비치입니다. 캘리포니아 사람들이 진짜 힙하게 노는 곳이 베니스 비치라고 보면 돼요.
네. 와, 오, 힙하다, 힙하다. <laughs> 이게 진짜 길거리 농구구나. 야, 이 감성.
여기 앉아서 보나봐. 우와.
와.
우와.
오, 이분은 또 뭘 보여주실까요? 와, 와, 여기 막 운동한다. 외줄 타기도 하네. 오, 또, 우와.
Watch, I'm setting the stage, you should give me my props. You ain't got no soul, you lacking the spirit. You talk out your neck, I'ma show you I'm with it. I been really here for you to sit and watch me win again and win again and win again. I know it's
여기까지 왔는데 운동 하나 하고 가야죠. 또 대한민국 꿀리면 안 되죠.
어.
헬스 삼 개월 차의 실력을 보여주고.
아, 몸 푸는 것도 봐. 전문적이야. 어이야, 좋다. 둘. 배치고! Last. 아, 끝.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베니스 비치에 Asian들이 안 보여요. 와, 이렇게 먹을 때도 많고 서핑 보드 들고 나가잖아.
노을 봐요.
예. 아직은 여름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캘리포니아의 그런 힙함의 끝이다. 여긴 진짜. 노을 봐, 노을. 요 근래 몇 년 동안 저녁에 힙한 거리인
아트 디스트릭트에 왔습니다. 이렇게 야외에서 마실 수 있는 펍들이 엄청 잘 깔려 있어요, 길에. 그래서 그 중에서 저는 좀 아트 디스트릭트 Brewing Company 왔고요. 저희 동안이라서 아이디를 제시해야 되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여기 게임도 해요 지금.
저거 여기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게임이에요.
아, 그 모래주머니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 인스타에서 봤어요.
아, 아.
오.
프로리그도 있어요. <laughs> 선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종류가 엄청 많네요. 네. Brewery라 그런지 맥주 맛은 훌륭하네요.
지금 보면 Asian이 한 명도 없어요.
여행 온 거 같고 좋네. Thursday party 뭐 이런 거. 치즈버거, 나초, 치킨 tender, beef nachos.
Where you from, bro?
From Korea.
You from Korea?
Yeah, you know?
Okay. Hey, you ever surf around here yet?
Yeah.
Yeah, man.
And California.
Hey, I, I, I like to go surfing out here.
Oh.
Oh, really?
Uh, surf in Waikiki.
Hey, do you have an Instagram?
Okay.
Yeah, yeah. I love people who film surf videos.
Yeah, you're busy, man. Yeah. 이거 제 왼쪽에 이거 서핑 피어싱 있잖아요.
서핑. 아.
그래서 인스타그램 아이디 좀 빨리 적어달라고 적어주고 왔어요. 마팔하자고.
도대체 출장 와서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몇 명을 늘리는지 돌아버리겠다니까.
아, 미국 친구들 많이 사귀고 가네요. 너무 좋아.
엘에이 셋째 날이 밝았고 할리우드 왔는데 할리우드 이렇게 사인이 저렇게 있잖아요.
보기는 많이 보는데 저기까지 가까이 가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이색적인 그런 여행 코스로 trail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주차장이 없대요. 그래서 여기가 레이크 할리우드 파크거든요.
네네네.
여기 시작의 전망이 좋네요. 간판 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아, 동네가 비싼 동네라서 그런지.
오, 여기 완전 별장이에요. 이렇게 일로 가면 금방 갈 것 같은데? 이제 차가 못 들어가게 사람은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아예
여기 언덕만 지나가면 여기 바로 엘에이. 어, 이렇게 나무 사이로 슬쩍슬쩍 보이는데 올라가면 진짜 멋있겠다. view 죽이는데요? 오, 와, 무슨, 어, 여기도 야자수 잘 자라네. 천불인가요? 불금? Trail 초입에 왔습니다. 오, 음? 저긴가?
야?
맞아요? 와, 여기 길 죽인다. 여기 막혀 있어가지고 이 왼쪽으로 이렇게.
Attention, attention, you have entered no hiking to the sign.
그래서 아, 여기 아니네요. <laughs> 잘못 왔네요. 경고 메시지가 들리네. 길 누가 봐도 여기 아니에요, 길이? 그죠? 아, 요 길인가 보다. I think this way.
Yeah, yeah, yeah.
Yeah. 저희는 사인만 보고 무작정 갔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코스예요. 조심하세요. Trojan, 아, 탱크가 아까 그 탱크인가 봐요. Back of Hollywood sign. 저기 보이죠 지금? 간판? 엘에이 반대편 올라가는 길이고요. 와, 여기 뒤쪽 view도 장난 없다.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돌기만 하면 있겠죠? 오, 저기 무슨 댐도 있네요. 아, 드디어 보입니다. 간판 뒤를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엘에이의 전 풍경을 보는 게 중요하네요. 저기죠 지금 그리피스 다운타운에. 제가 마음으로라도 한번 날려볼게요. 따라.
성공.
저 어제 남은 치킨 텐더 가져와요. 바로 여기 연결돼 있네요.
그쵸.
이십 분에 삽을 내고 들어오면 되고요. 네, 오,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이렇게 이 사인이 되게 유명한 사인이고,
입구에는 이제 주로 맥주 가게들이,
China, 여기 또 일본 식당.
캄보디아, 멕시카나, 피자도 있고 인도 음식도 있고. 와, 이거 줄 봐요. Korea fried chicken, fried pork.
여기서 보는 저 꼬마애가 앉아있는 저 자리가 라라랜드에 나왔던 장소예요.
아, 여기요? 여기요.
예. 엠마 스톤이랑 이제 라이언 고슬링이 밥을 먹었던 그런 장소입니다.
이런 데구나.
빨리빨리 시켜야 돼. 여기 엄청 늦게 나와 다.
다른 거 시키고 올게요.
네.
고기 중에 무슨 이름 모르는 것도 있는데 beef tongue, skin, 돼지 껍질, head 뭐 엄청 많네요. One taco, one to, tostada.
아, big. Spicy. Thank you. Have a good day. 이렇게 또띠아를 추가로 주네. 약간 포장 상태가. 아, 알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넣어서 싸먹는 거. 이렇게 어, 밑에 바삭바삭한 그 타코 그게 또띠아가 깔려 있고요. 위에 이렇게 야채를 엄청 올려주는 그런 샐러드 같은 느낌? 네. 이렇게 라임을 짜서. 오, 오. 어, 좀 뻑뻑해.
The Last Bookstore. 세이지는 외국 나왔을 때 서점 많이 다녀요?
저요? 저 잘 안 가죠.
네. 저는 서점 자주 다니는 편이거든요.
네.
우리나라에 대한 소개가 어떤 게 있는지를 주로 봐요.
엘피샵도 있어요.
과거에는 거의 한 열 권 정도만 있으면 중국이랑 일본 책은 막 몇백 권씩 있는 거예요.
음.
이 층으로 올라가면 포토존도 있는 것 같아요. 위에 봐봐요. 어, 해리포터 같아.
줄 선 거네. 사진 찍으려고. 아.
하나, 둘. 완전 옛날 책들인데. 여기가 또
아, 여기다. 두 번째 스팟.
어, 책을 사는 사람보다 사진 찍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음.
이제 우리 우리나라 책을 찾으러 갑시다. 아, 이 travel 있다. Travel. Travel, 네팔, 유럽, international, Japan 있다.
찾았어요? 여기 좀 막혀 있네요.
네, 막 돼 있는 것 같아. 페리스
코리아.
없다.
이 real 힙합인가 봐요. 마트 안에서 스피커로 노래를 틀어놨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뭐라고 하지도 않아.
응. 진짜 real 힙합이다.
Real 힙합. 힙하다.
힙합의 본 고장이다 진짜.